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마포구 공덕동에 있는 사십삼 평 아파트예요. 이 집은 지어진 지 이십사 년 정도 되었는데요. 고객님의 유년 시절을 보냈던 추억이 담긴 공간이었어요. 얼마 전 결혼을 하게 되었고 다시 이 집으로 돌아오기로 마음먹었는데 군데군데 낡은 곳들도 많고 신혼생활을 보내기에 디자인도 올드해서 이번에 전체 리모델링을 결심하셨다고 해요. 그럼 어떻게 바뀌었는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현관을 보여드릴게요. 기존의 현관은 투박한 중문과 붉은색 타일, 그리고 좁은 신발장 때문에 불편했어요. 우선 밝은 그레이톤의 타일을 벽과 바닥에 시공하여 보다 밝아진 느낌을 연출했어요. 벽면은 손이나 물건이 닿으면 오염이 될 수 있어 벽지 대신 타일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차키나 향수 등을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아치 형태의 매립 선반장도 만들어드렸어요. 기존의 욕실은 핑크색 세면대와 욕조가 있고 거울은 크지만 수납 공간이 부족한 구조였어요. 우선 모던하고 미니멀한 느낌이 들도록 그레이톤의 대형 타일로 벽과 바닥을 시공했어요. 그리고 수납 공간까지 넉넉한 거울 수납장을 플랩장 형태로 만들어드렸어요. 기존의 거실은 두꺼운 몰딩과 낡은 마루, 오염된 벽지 때문에 답답한 느낌이었는데요. 전반적인 분위기를 밝은 화이트톤으로 바꿨어요. 우선 티비 쪽 벽면은 벽체를 앞으로 당겨 티비를 매립된 모습으로 연출했어요. 그리고 대형 타일을 시공하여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했어요. 발코니는 확장하지 않고 창호만 교체했는데요. 확장을 할 경우 돌출되는 날개벽이 보기 싫으셨다고 해요. 대신 분합창을 깔끔한 화이트톤으로 교체해서 확장을 하지 않아도 개방감이 느껴지는 거실이 되었어요. 바닥은 기존의 오래된 마루를 철거하고 시트로 교체했어요. 엘엑스지인의 인기 제품 엑스컴포트인데요. 두께가 무려 오 티로 제작되어 푹신한 보행감과 쿠션감이 장점이에요. 그래서 아이를 키우실 계획이라면 추천드리는 바닥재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디자인도 아름다워서 신혼부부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제품이에요. 멋진 풍경이 맞닿은 발코니 외창은 단열이 우수한 수퍼세이브 제품으로 교체했어요. 바닥에는 베이지톤의 타일을 시공하여 거실의 밝은 분위기가 그대로 이어지도록 했어요.
기존의 주방은 복도 맞은편 끝에 위치해 수납도 부족하고 벽면을 바라보고 요리를 해야 하는 구조였어요. 우선 손님들이 많이 온다는 고객님 사연을 듣고 대면형 구조의 아일랜드와 확장이 가능한 식탁을 넣어드렸어요. 주방 내부 공간도 볼까요? 우선 개방감을 원하셨기 때문에 상부장은 없애고 대형 타일로 깔끔하게 연출했어요. 주방 창호는 원래 LX지인 시스템 창호를 고려했었지만 어차피 외부의 건물이 보여 전망이 중요하지 않아 환기가 더욱 수월한 미서기 창으로 제안드렸어요. 개수대와 식기세척기, 쿡탑은 하나의 라인에 구성하여 요리와 설거지까지 편리하도록 만들었어요. 그리고 주방의 디자인은 해치지 않도록 화이트톤의 chimney 후드를 설치해드렸어요. 냉장고와 그 외 수납은 주방 안쪽으로 넣고 전자레인지는 사용이 편리하시도록 노출된 수납장으로 구성했어요. 코너 하부장 공간을 볼까요? 보통은 이렇게 기역자로 만나는 하부장의 경우 안쪽 깊숙한 수납 공간을 활용하기가 어려워 낭비되는 경우가 많아요. LX지인 주방은 이렇게 코너 스윙장 옵션을 선택할 수 있어 안쪽 깊숙이 물건도 보관하고 쉽게 꺼낼 수 있답니다. 이곳은 원래 오래된 하부장이 있었는데요. 공간에 딱 맞추어 갤러리 수납장을 만들었어요. 고객님께서는 평소에 술에 관심이 많고 수집하는 취미를 갖고 계셔서 술과 술잔 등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장을 요청하셨어요. 그래서 위치를 고민하다가 이 콘솔 공간을 활용하여 조명이 들어오는 멋진 갤러리장을 만들어드렸답니다. 이곳은 부부가 쓰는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기존의 수납장은 벽에 매립된 형태였는데 벽면에 딱 맞춰 붙박이장과 스타일러를 설치해드렸어요. 마지막으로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기존의 안방은 중후한 느낌의 붙박이장과 오래된 분합창 디자인 때문에 신혼부부의 안방으로 쓰기엔 올드한 분위기였죠. 우선 집의 전체적인 분위기와 어울리도록 벽과 바닥, 붙박이장을 전부 화이트톤으로 교체했어요. 그리고 이 아파트는 에어컨 실외기를 외부에 배치할 수 없어 확장은 하지 않고 분리된 구조를 그대로 유지했어요. 안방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안방에 따뜻한 느낌이 이어지도록 부드러운 패턴과 따뜻한 색감의 타일을 시공했어요. 하이막스로 만든 세면대와 무광수전도 분위기를 한층 살려주고 있어요. 고객님께서는 반신욕을 자주 즐기시는데 보다 편안한 조도에서 휴식을 하실 수 있도록 디밍 기능이 포함된 다이얼 스위치를 설치했어요. 조금의 비용만 추가하면 이렇게 조명을 더욱 고급스럽게 활용할 수 있어요. 새롭게 재탄생한 사십삼 평 아파트 어떠셨나요? 어릴 적 살았던 추억이 담긴 공간이 신혼생활을 보내기 위한 더 멋진 공간으로 바뀌었어요. 이제 또 새로운 가족들과 만들어갈 이야기들이 궁금해지네요. 그럼 다음 공간에서 또 만나요. 안녕!